경북 문경, 완연한 봄 기운이 도는 마을. 들판도 바쁜 1년을 맞이하기 위한 숨고르기가 한창이다.
예, 아버님 지금 어떤 일 하고 계시는 거예요?
이게 노탈 날이 집회 안 들어가가지고 집회 들어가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.
그럼 논농사 어느 정도 하셨어요?
뭐, 마야, 내 한 50 맞이게 해요.
그 논농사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한 50년도 넘지요, 뭐.
지금은 누구보다 건강해 보이는 박창수 씨. 그러나 한때는 심각한 당뇨 증상으로 병원에 입원까지 했더랬다. 이후 꾸준한 치료 끝에 다시 건강을 찾게 되었다는데.
그 당뇨 치료 받고 나서요, 이렇게 일하시는데 힘들지는 않으세요?
치료받기 전에는 이런 것도 못했어요. 치료받고는 이제 모든 것이 움직이고 내 마음이 편해요, 내 마음이.
점심 식사를 하기 위해 집으로 돌아온 박창수 씨. 그에게는 하루 3번 식사 때마다 꼭 하는 일이 있다. 바로 당뇨 치료를 위해 착용하고 있는 인슐린 펌프를 통해 인슐린을 주입하는 것.
저는 뭐 배도 없었는걸요, 뭐. 배도 없고 찌들어 붙어 가지고 가죽만 있어가지고 배가 이렇게 퉁퉁해졌잖아요.
배가 없어서 저래 뭐 쏙 들어가고 뭐. 이거 주사기 찌를 때도 없었어, 지금.
<laughs> 인술 저거 하고는 몸이 있겠네. 배가 이렇게 퉁퉁하죠.
살이 찌셔가지고.
예, 살이 쪄가지고 막 비쭉 말라가지고 가죽만 있어가지고 시커먼 게 희한했었어요.
예, 아버님 이거 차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한 5, 6년째래, 오늘. 6년째 차고 있는데. 이래 참하고만 상 편해요.
이렇게 차고 다니시면 불편하신 점은 없으세요?
뭐 불편한 거 없어요. 작업을 해도 그렇고, 뭐 아무거나 해도 불편한 점은 없어요.
6년여간 눈에 띄는 치료 효과를 본 박창수 씨. 음식도 가리지 않고 양껏 먹고 있다. 약 2년 전 호전되는 몸 상태에 고무돼 다소 과한 음주를 한 탓에 잠시 상태가 악화되기도 했었지만 지금은 정상인과 다름없는 몸 상태라는데?
예, 건강 좋아지시니까 어머니 많이 예.
예. 좋지요. 뭐 해주는 것도 좋고 힘나고. 전에는 안 잡숫기 때문에 뭐 해줘도 뭐 잡수질 않게 가지고 뭐 해줘도 힘이 안 나고 그런데 이제 뭐 안 깨라도 뭐 이제 잡수니까. 전에 뭐 국물도 안 잡수고 그랬는데 이제 뭐 국물이고 뭐고 있는 대로 이제 다 잡사요.
적절한 치료와 꾸준한 노력의 덕을 톡톡히 본 박창수 씨.
눈에 넣어도 안 아플 귀여운 손자들과 사랑하는 가족들은 그에게 가장 큰 힘이자 투병 의지를 굳건히 해준 이유였다.
어머니 지금 아버님이 초반에 인슐린 펌프 다시기 전에 당뇨병이라는 걸 아셨을 때 심정이 어떠셨어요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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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마음이 막 착잡하고 뭐 의외로 주망을 모르고 그래 아들이 금방 당뇨가 있다고 이렇게 뭐 그 충주로 해가 충주 가서 그래 교수님한테 이제 뭐 진로 받고 뭐 제가 하게 이제 교수님 이제 당뇨센터 이제 그걸 가야 된다 해가지고 뭐 아들도 울고 뭐 <laughs> 그 당시는 아버지는 명 삐쭉 말라가 그랬지만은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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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가지고 또 뭐 우리가 또 면회 가고 그랬겠네 하면 한 3일 있었게 하면 얼굴이 좋아지는 것더라고요. 그렇게 마음도 또 피나고 잘 찾았다 하고 그래 이제 뭐 이제 일주일 다 돼간 년에 갈게 얼굴이 뭐 아주 뭐 핏기도 나고 뭐 건강도 찾았는 것 챙기 활발하고 휘 좋더라고요.
이제는 치료를 시작할 당시에 비해 인슐린 투입량도 현저히 줄고 혈당 수치 역시 정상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박창수 씨.
아버님 이거 언제적 거 지금 혈당 넣으신 거예요? 인슐린 넣으신 거 표시해 놓으신 거예요?
이게 내가 인슐린 차고부터 이거를 시작해가지고 계속 해나왔는데, 이제는 뭐 한라이 만날 해봐야 하루 하는 게 고깃게 뭐 정상으로 나오니까, 이건 뭐, 뭐 하루에 한 번도 이래 제 보긴 제 봐도 뭐 그걸로 만날 그걸로만 나올게. 이때 그치 그렇게 많이 내가 체크를 안 하죠. 좋아요. 또 아들도 좋아하고, 그 첫째 뭐 며느리가 그만 좋아 못 견디고 그래 뭐 그래 날마좀 농일은 뭐 날마좀 하루하루는 해나가는 게 고기 빤하게 뭐 이것도 하다가 저것도 하다가 뭐 만날 그렇지요.
먹는 것도 막 먹고.
먹는 것도 뭐 조금 강하게 먹어도 뭐 그전 것들 안 하고, 그전엔 조금 강하게 먹으면 배탈이 나다든가 뭐 나는데 뭐 배탈도 안 나고 마구 먹고 오만 움직이고, 그전에 이제 뭐 식구였지만 먹는 걸 마구 먹길 또 내 입이 또 보긴 이래도 입이 까들어가지고 마구 먹지 뭐 그러지 않았는데 참 뭐 참말로 먹는 거 내 먹는 거 그거 까다스럽게 그거 해주느라고 애도 먹었는데 이제 그렇게 뭐 애 먹고 그런 것도 없고 식구가 좋지요 뭐.
소생의 계절 봄. 건강을 찾은 박창수 씨에게 한 계절 한 계절은 더없이 소중한 시간들.
병을 앓고 이를 이겨낸 이들만이 알 수 있는 건강한 일상의 행복. 그에게 있어 이 봄의 햇살이 어떤 누구보다 더욱 눈부시고 따스하게 느껴지는 이유가 아닐까?